오늘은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의 원형을 써서 동사를 명사로 만들고 형용사로 만들고 부사로 만드는 거예요. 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 역할도 하고요. 목적어 역할도 하고 보어의 역할도 하죠. 동사를 갖다 앞에 to라는 아이를 붙여서 문장 안에서 명사의 역할을 하게 만들어요. 주어 역할을 하는 아이 예를 들어줄게요. Swim은 수영을 하다라는 동사예요. 그 동사의 앞에 to를 붙여서 수영을 하는 것은이라고 명사화 시켰어요. 수영을 하다라는 동사를 수영을 하는 것은이라고 명사화 시켜서 주어 역할을 하게 만들었죠. 목적어는요. 나는 원해. 되는 것을 원해. 무엇이 되는 것을 원해요? 선생님이 되는 것을 원해. be라는 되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되는 것을 이라는 목적어를 만들었어요. 보어는요. 나의 취미는 공부하는 것이야. 나의 취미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공부하다를 공부하는 것이라고 명사화 시켰어요. To 뒤에 동사를 넣어서 명사처럼 만들어줘야 하는 문장이 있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 꼭 필요해요. 형용사는 문장 안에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죠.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서 명사를 꾸며줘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to 뒤에 동사의 원형이 와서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I need a pencil to write with. 나는 연필이 필요해요. 어떤 연필이 필요하냐면 쓸 연필이 필요해요. 쓰다 라는 동사를 가지고 앞에 to를 써서 쓸 연필이 필요해 라고 만들어줬어요. 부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일 번 감정의 원인, 이 번 결과, 삼 번 목적이 있어요. 내 감정의 원인, 내 감정 뒤에 to부정사를 써서 I am sad to hear the news. 나는 슬퍼요. 슬픈데 왜 슬픈지에 대한 이유. To hear the news. 들어서 슬퍼요. 내가 슬픈 감정의 원인을 이 to부정사가 나타내 주었어요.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죠. 결과. 나는 자라서 되었어요. 나는 자라서 선생님이 되었다라는 결과를 나타내주고 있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결과예요. 목적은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to 뒤의 동사 원형의 아이가 그렇게 해석이 되는 아이를 목적이라고 해요. 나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To be a teacher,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문제를 풀 때는 해석도 해주어서 용법을 가려내야 해요. to부정사를 왜 쓰냐면 문장 안에서 동사를 명사처럼 바꾸고 형용사처럼 바꾸고 부사처럼 바꿔야 하기 때문이고, 어떻게 쓸 때 주어 역할을 하고 목적어 역할을 하고 보어 역할을 하는지, 또 언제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잘 가려내야 해요. 다음에는 동명사와 현재 분사에 대해서 알려줄게요.